벌써부터 트럼프 대통령의 주한미군 감축에 큰 그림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1기 집권 시절에도 주한미군 철수로 희망고문을 하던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해 한국 의회에서도 반응을 한 바 있습니다. 당시 한반도 평화와 한미동맹 관계 논의를 위한 조찬 간담회에 참석한 송영길 의원은 주한미군은 한미동맹 군사력의 오버캐파 아닌가 한다며 전시작전 통제권 회수라는 게 불투명한데 이는 자주적으로 해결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국회 외교통일위원장인 송 의원이 한국에 주둔하는 미군이 필요 이상으로 많다며 사실상 감축을 먼저 주장하고 나선 것입니다. 이러한 발언과 맥을 같이 하는 주장은 사설연구소에서도 제기됐습니다. 홍현익 세종연구소 수석위원은 미중 갈등과 한국의 외교안보 대응 전략이라는 글을 통해 현재 미국이 방위비의 과도한 인상을 요구하는데 이를 받아들이기보다 한국의 국방력 향상을 감안하면 주한미군 병력이 과다하게 배치돼 있으므로 28,500명 중 1만 명 정도는 감축해도 좋다고 제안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미국이 먼저 감축을 검토한다는 발표를 할 경우 우리가 받을 충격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을 뿐 아니라 전작권 전환에도 긍정적으로 작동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말 그대로 방위비 협상 교착 상태에서 해외 주둔 미군 감축 카드를 만지작거리는 트럼프 행정부에 한국이 미국에 먼저 선빵을 날린 모양새를 취한 것입니다. 이를 두고 국가의 안보를 정치적으로 접근한다는 비판 여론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하지만 재선을 앞두고 어디로 튈지 모르는 트럼프 대통령이 공공연히 언론에 흘리고 있는 미군 감축 위협에 당당히 맞서는 모양새가 되고 있습니다. 당시 미 의회에서도 한바탕 난리가 났었습니다. 트럼프의 독단적인 결단을 막기 위해 한국에 이어 독일 주둔 미군의 감축을 어렵게 하는 법률 개정안을 빠르게 미 하원 군사위원회에서 통과시킨 것입니다. 미 정치 전문 매체 더힐에 따르면 하원 군사위원회는 전날 주독미군 감축과 관련한 대통령의 권한에 제약을 가하는 국방수권법 개정안을 표결에 붙여 49대 7로 통과시켰습니다. 개정안에는 한국에 했던 것처럼 국방부 장관과 합참의장이 각각 주독미군의 감축이 미국의 이익에 가장 부합하는지, 미국과 동맹의 안보를 상당히 약화하는 건 아닌지 입증하도록 했습니다. 또 북대서양 조약기구 및 유럽의 파트너와 관련 사안이 적절히 협의됐는지도 확인하도록 했습니다. 당시 월스트리트저널은 트럼프 행정부가 주한미군 감축을 저울질하고 있다는 제목의 기사에서 이번 감축 계획 검토안이 한미 방위비 분담금 현상이 교착 상태에 빠져있는 상황에서 나왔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날 월스트리트저널 보도 소식에 미 의회는 발칵 뒤집혔습니다.
미국 공화당 소속 벤 세스 상원의원은 주한미군 감축 가능성과 관련해 전략적 무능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종류의 전략적 무능은 지미 카터 전 대통령 수준으로 취약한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이어 우리는 한국의 복리후생으로 미사일 시스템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미국인 보호를 위해 거기에 병력과 군수품을 갖고 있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목표는 중국 공산당 지도부 및 북한 주민을 압제하는 핵무기 미치광이에게 우리를 건드리기 전에 생각할 거리를 주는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미 정치 전문 매체 더힐은 월스트리트저널의 보도를 전하면서 세스 의원을 비롯해 복수의 의원들에게서 즉각적 반발이 나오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공화당 마크 그린 하원 의원도 트위터에 나는 대통령에게 동의하지 않은 적이 거의 없지만 우리는 중국과 맞서는 데 있어 한국의 파트너십에 감사해야 한다며 그 어느 때보다 우리는 한국과 협력해야 한다. 우리는 그들이 필요하고 그들도 우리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야당인 민주당 소속 애덤 스미스 하원 군사위원장도 우리는 미국이 세계 평화와 안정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곳 한국에 있는 것이라며 북한의 전쟁 도발을 억제하기 위해 주한미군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여야 의원들의 이런 반응은 중국의 군사력 팽창과 북한의 도발을 막아야 한다는 미국의 국익을 위해서도 현 수준의 주한미군 유지가 필요하다는 초당적 공감대가 형성된 결과로 보입니다. 미국의 한반도 전문가에게서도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해리 카지아니스 미 국익연구소 한국 담당 국장은 트윗을 통해 한국을 이렇게 대하는 것은 잘못이다. 그들은 공정한 분담금을 지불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버락 오바마 행정부 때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비확산 담당 국장을 지낸 리처드 존슨은 트위터에 감축을 고려하기 전에 북한 비핵화 진전이 먼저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웨스턴 켄터키 대학 산하 국제여론연구소의 티머시 리치 교수 연구팀이 당시 미국인 1,024명을 상대로 웹에서 진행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주한미군 철수에 대해 응답자의 42.9%는 반대, 26.8%는 찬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의회는 당시 주한미군을 현 수준인 28,500명 미만으로 줄이는 데 필요한 예산을 행정부가 사용하지 못하도록 하는 조항이 포함된 2020 국방수권법을 처리하고 트럼프 대통령의 서명까지 받았습니다. 하지만 NDAA라는 장치와 의회의 견제 목소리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주한미군 감축을 밀어붙인다면 이를 강제적으로 막기는 쉽지 않다는 관측도 있습니다. NDAA가 감축 자체를 아예 금지한 것이 아니라 일정 요건을 충족하면 행정부가 추진할 수 있도록 예외 조항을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행 NDAA는 감축이 미국의 국가안보 이익에 맞고 그 지역에 있는 미국 동맹의 안보를 중대하게 침해하지 않을 것, 한국, 일본을 포함해 미국의 동맹과 적절히 협의할 것 등 두 조건을 국방부 장관이 증명하면 감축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미 의회가 설립한 기관인 미국 평화연구소의 프랭크 엄 선임연구원은 트위터에 국방장관이 NDAA를 충족하기 위해 국가안보 근거를 최대한 끌어모을 수 있다며 신중히 처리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 재앙이 될 것이라고 적었습니다. 에스퍼 장관은 국방부가 배포한 국가 국방전략 이행 1년의 성취라는 제목의 자료에서 몇 개월 내에 인도 태평양사령부 등 몇몇 전투사령부의 미군 재배치 문제에 대한 검토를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군 관계자들은 이날 외신 보도와 에스퍼 장관의 발언이 맞물리면서 일고 있는 파장에 주목하면서도 미국의 이런 움직임은 이미 밝혀온 인도 태평양 전략 일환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군사력 팽창을 견제하고자 인도 태평양 지역에 우선순위를 두고 해외 주둔 미군의 재배치 방안을 검토해온 것과 같은 맥락이라는 것입니다. 특히 미국과 중국이 여러 방면에서 갈등하는 상황에서 당장 주한미군 규모에 손을 댈 가능성은 작은 것으로 관측하고 있습니다. 다만 미국의 역대 행정부들이 주한미군의 역할과 규모에 대한 검토를 계속해왔기 때문에 다양한 옵션이나 플랜을 짜놨을 가능성에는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박원곤 한동대 교수는 미국은 주한미군과 관련해서는 여러 안을 만들어 놓았을 것이라며 이런 안에는 당연히 감축도 포함된다. 감축 가능성은 항상 배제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군 및 전문가들은 미국 언론에서 주한미군 감축 문제를 계속 제기하는 것은 방위비 분담금 협상과 관련해 한국을 압박하려는 미국 행정부 의지도 반영된 것으로 평가합니다. 월스트리트 보도대로 미 국방부가 한국에 대한 상당수의 옵션을 다듬어 백악관에 제시했다면 왜 몇 개월이 지난 시점에서 이를 부각했느냐는 것입니다. 한국이 상식선에서 타결해야 한다는 입장을 제시하면서 대치하고 있는 방위비 분담금 협상을 주한미군 감축 등으로 압박하려는 의도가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박 교수는 이번 외신 보도는 방위비 분담금과 관련한 언론 플레이 인상도 준다면서 미국 입장에서는 미중 갈등이 큰 상황에서 주한미군은 더욱 필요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일부 전문가들은 미국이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 결정이 내려지면 주한미군 사령부에 속한 병력은 감축할 가능성이 있다고 관측하고 있습니다. 떠날 테면 미련 없이 떠나라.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